안녕하십니까. HY 이공계 편입학원 오재현 원장입니다. 이번 영상을 통해서 저희 학원에 대해 소개하고자 합니다. 이공계 편입, 편입수학 비중이 매우 높습니다. 편입수학 한 과목으로 선발하는 학교는 서울시립대, 이대, 중대, 숙대, 국민대, 세종대, 가천대이며 편입수학 90%, 토익 10%로 선발하는 학교는 경희대입니다. 편입수학 60%, 편입영어 40%로 선발하는 학교는 한양대, 건국대, 동국대입니다. 이처럼 이공계 편입은 편입수학 비중이 매우 높기 때문에 편입수학 위주의 이공계 전문 편입학원을 선택하는 것이 합격에 유리합니다. 편입 공부 전략입니다. 상반기는 편입수학과 토익, 수능 영어 기본을 위주로 학습을 하시고 하반기에는 편입수학과 편입영어 위주로 학습을 하셔야 합니다. 여기서 편입수학 100%를 준비하는 학생들의 경우에는 서울시립대, 이대, 중대, 숙대, 국민세종, 가천대 이 학교만 확보가 되기 때문에 좀 더 가능성을 넓히기 위해서는 토익과 편입영어를 반드시 학습을 하셔야 됩니다. 영어 실력이 매우 부족한 학생들의 경우에는 편입수학 100%와 편입수학 토익 전형을 준비해도 무방합니다. 이공계 편입학원 강점입니다. 한양공대 편입 합격 출신 편입수학 강의 10년 이상의 오재현 원장이 직강합니다. 편입수학을 가르치는 곳은 많지만 상위권 공대 편입 합격 경험과 편입수학 강의 10년 이상의 베테랑 강사가 가르치는 곳은 극소수입니다. 오재현 원장은 한양대 공대 편입 합격 경험뿐만 아니라 편입수학 강의 10년 이상의 경험을 바탕으로 학생들에게 정확하고 올바른 길로 인도할 수 있습니다. 철저한 소수정예 맞춤형 수업을 제공합니다. 저희는 한반 클래스 20명에서 25명 이하의 철저한 소수정예 맞춤형 수업을 제공합니다. 편입수학은 공부해야 되는 분량이 많고 질문할 게 많기 때문에 한반 정원이 많게 되면 학생들을 한 명 한 명 관리하기가 어렵습니다. 타 편입학원의 경우에는 한반 정원 50에서 60명 이상으로 수업을 진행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모의고사 상위 1% 실력을 갖추게 하면서 상위권 공대로 많은 편입 합격생을 배출했습니다. 편입수학 자체 교재 15권 이상을 제공합니다. 현재 저희는 영등포 구청역과 수원역 캠퍼스를 운영하고 있으며 강남역 캠퍼스가 곧 오픈 예정입니다.
정규반 수업은 한 클래스 25명 이하로 진행이 되고 클리닉 수업은 한 클래스 9명 이하로 수업이 진행이 됩니다. 수강료의 경우에는 반마다 학생 수준 커리큘럼에 따라 차등 부여됩니다. HY 이공계 편입학원과 타 편입학원 비교입니다. HY 이공계 편입학원은 한양공대 편입 합격 경험을 보유하고 편입수학 강의 10년 이상의 오재현 원장이 직강합니다. 타 편입학원의 경우에는 신입 강사, 경력직 강사가 복불복으로 배정이 됩니다. 상위권 반은 경력직 강사, 중하위권 반은 신입 강사가 배정되기 때문에 상위권 반에 가지 못하고 중하위권 반에 가는 학생들의 경우에는 강사진이 약하다라고 얘기할 수 있습니다. 또한 타 학원의 강사진의 경우에는 홈페이지에 강사 학력 및 경력사항이 미게시된 경우가 많습니다. 반면에 HY 이공계 편입학원은 강사 학력과 경력사항이 홈페이지에 명확하게 게시되어 있습니다. 수업 형태를 비교해드리면 HY 이공계 편입학원은 정규반 기준 한 클래스 25명 내외, 소수그룹 클리닉 수업은 한 클래스 9명 내외의 철저한 소수정예 맞춤형 수업이 제공됩니다. 반면에 타 편입학원의 경우에는 종합반 기준 50에서 60명, 단과반 기준 70에서 80명으로 수업이 진행됩니다. 오재현 원장의 약력입니다. HY 이공계 편입학원 오재현 원장은 편입수학 강의 경력 10년 이상, 한양공대 편입 합격 경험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철저한 소수정예 학습관리를 제공합니다. 정규반 기준 20명에서 25명, 한 클래스 클리닉 수업 한 클래스 9명 이하의 수업이 제공이 됩니다. 인서울 주요 공대 파이널 수강생 10명 중 8명 이상을 합격시키고 있습니다. 편입수학 전문가 오재현 원장입니다. 상위권 공대 편입 합격 실적입니다. 합격자 명단을 보시면 서강대, 성균관대, 한양대를 포함해서 중상위권 이상의 대학으로 합격시키고 있습니다. 상위권 공대 편입 합격 실적입니다. 상위권 공대 편입 합격 실적입니다. 상위권 공대 편입 합격 실적입니다.
위 학생은, 왼쪽 학생은 한림대 경영학과 출신에서 서강대 공대로 편입 합격한 사례입니다. 오른쪽 카톡 화면은 2년째 전문대학에서 인서울 주요대학 공대로 편입 합격한 사례입니다. HY 이공계 편입학원의 올해 목표는 상위 1%의 학생을 만드는 일입니다. 전국 모의고사 상위 1% 학생을 다수 배출하고 있습니다. 성공 비결은 한양공대 편입 합격 출신 경력 10년 이상의 오재현 원장이 직강하면서 철저한 소수정예 맞춤형 수업을 통해 학생의 실력을 극대화시키고 있습니다. 위 학생은 서강대 화학공학과 최종 합격한 학생입니다. 성균관대 화학공학과 최종 합격한 학생입니다. 위 학생도 전적대학은 체육학과 출신입니다. 편입수학은 수능수학과 다르게 최근 5개년 기출문제에서 반복 출제되고 있기 때문에 수포자, 문과 출신, 예체능 출신도 충분히 합격이 가능합니다. 경희대 기계공학과 편입 합격한 학생입니다. 위 학생은 편입을 1년 정도 준비해서 좋은 결과를 얻지 못해서 HY 이공계 편입학원으로 넘어와서 1년을 더 공부한 케이스입니다. 경희대 건축공학과 편입 합격한 학생입니다. 건국대 전기전자공학과 편입 합격한 학생입니다. 건국대 건축학부 편입 합격한 학생입니다. 인하대 전자공학과 편입 합격한 학생입니다. 아주대 전자공학과 편입 합격한 학생입니다. 이것으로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